여행 코스 하나도 안 짜오고 게으른 송강시대. 여행 코스 완벽하게 짜와서 리드하는 곽튜브. 아.
풍자님과 해보셨어요? 저번 회차에?
네네네. 끝나고 풍자 누나가 그 MC 축하한다고 소고기 사주면서 욕하시더라고요. 사과 말씀드리고. 그러니까 이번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뭐 그래도 나쁘진 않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괜찮았던 것 같은데. 네.
어떤 여행을 의뢰하셨는지 한번.
눈코 뜰 새 없이 바빴던 의뢰인을 위한 방콕에서의 선물 같은 초호화 휴양여행. 방콕이네요.
방콕의 매력이 혹시 뭐
사실 방콕은 저 같은 여행 유튜버들이 정말 많이 갔고 이국적인 느낌도 있으면서 이렇게 여행하기 정말 편리한 곳인 것 같아요. 계획 짜기도 쉽고 물가도 저렴하고 루트도 좋고 바빴던 분이 정말 편하게 쉴 수 있는 여행지라고 생각해요. 저는 방콕이. 볼게요. 2016년 보라카이를 갔다 오셨네요.
마지막 여행이 학생 때 갔다 오신
아, 그 정도로 바쁜 사람이에요? 진짜 유명한 슈퍼스타 오시나 보다.
거예요? 어떤 분?
블랙핑크? 블랙핑크?
제니 vs 츄 하면 누가 더?
제니님?
무슨 말도 안 돼.
근데 말 실수한 거 아니에요 벌써? 근데 츄님 진짜 좋아하고 완전 팬이고 저 축구미고. 예. 설마 츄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저 진짜 많이 봤어요. 팬이에요.
눈물 날 것 같다. 반갑습니다.
아,
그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츄입니다. 네, 전 ENFP예요. 네.
아, ENFP.
네, TP.
저도 ENTP. 예.
네.
아, 저 ENTP도 아세요?
네, 92년생이시잖아요.
와.
2월 2일생이시잖아요.
생일도 아세요? 저 오늘 못하겠어요.
어?
아, 진짜 설레가지고 못하겠다.
아.
혹시 그 여행에 필요한 니즈, 여행할 때 좀 나는 이런 게 좋다.
걷는 건 두세 시간 이내로, 더운 거는 싫어요. 근데 방콕인데요.
방콕이 더운 나라가 오히려 좋은 게 냉방시설이 잘 돼 있어요.
네. 아, 진짜요? 오.
다 맞춤 서비스예요.
아, 그러면은 저는 이제 수영장도 있어야 되고, 네, view가 일단 좋아야 돼요.
네네. 수영장, 네네. 아, 네.
숙소의 view가 좋아야 이제 호캉스라고 하죠.
네. 네네네.
호캉스를 하면서 느끼는 건 view밖에 없다 저는 생각하거든요.
좋다. 아, 네네.
네.
생각보다 요구하는 게 좀 많긴 한데. 네.
진짜요?
아니, 아니요. 근데 물론 본인 여행이니까 제가 맞춰드릴게요.
네. 해주셔야죠.
아, 예. 그러니까 곽스러운 여행 상담소죠.
네, 그럼요. 그럼요.
네네.
아유.
예. 그럼 이제 츄님만을 위한 셀프패키지 서비스를 이용해서 여행을 짜보겠습니다.
<laughs>
행복해 하신다.
너무 웃겨.
제가 다 즐겁네요. 셀프패키지 서비스를 이용해서 예, 구매하면은 2%씩 할인이 돼요. 그래서 적립하는 뭐 미션 수행하는 그런 맛이 돼요.
네.
제가 그럼 트리플 어플로 짜드릴게요.
트리플.
예. 제가 숙소를 예약해드리려고 준비를 해놨어요.
네. 네.
근데 마침 여기도 추천이 떠요.
헉, 추천이 뜨는구나.
근데 이 숙소예요, 마침.
완전 다 있는 거예요, 제가 원하는 게.
아, 조식, 수영장, river view, 삼박자, 경기도 콩다르르.
오, 수영장 있네요.
이게 river view 수영장이에요.
<clears throat> 강이구나.
예, 강을 보면서 수영할 수 있고 여기가 그죠.
너무 좋다.
지금 예약하면 2% 추가 할인, 말했던 셀프패키지 서비스까지 다 엄청나죠?
해야죠. 네, 엄청나요.
셀프까지 해서 이걸로 해서 예약을 할게요.
네, 좋아요.
자, 그러면 본격적인 이제 코스를 짜야 되거든요.
네.
근데 또 코스를 짜기 전에 저희가 이제 취향을 또 조사해요. 이제 세부적으로.
취향.
이제 신상 파악 질문이라고 있어요. 네. 원래 신상 파악 질문을 좀 더 솔직하게 들어야 돼요.
네. 완전 솔직하게 할게요.
그래도 더 솔직하기 위해서 저희가 거짓말 탐지기 준비했는데 괜찮으세요?
완전. 좋은데요? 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신상 파악 질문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좋아하는 이상형 혹시 있으세요?
저요?
네.
저는 이상형 딱히 없어요. 어떡하죠? 진짜 없어요. 그래서 맨날 아빠라고 대답하긴 했었거든요.
아, 진짜 연예인 같은 답변이다.
아이돌답죠?
아, 아이돌 답변이다.
네. 어쩌다 그렇게 됐어요.
예, 네, 네.
약간 곽튜브님 이상형이 어떻게 되셨어요?
저요? 저보다 키 작고 피부 좋고 연하 좋아합니다.
아! 피부 좋고 연하? 혹시 그 키가 어떻게 되세요?
169.1이요.
169.1이에요?
네네.
저는 161.34 정도인데, 저는 161.34 정도인데, 지금 힐 신어서 169.1이에요.
아, 아. 아, 정말 이상형 되는 게 싫으신가 봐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영광이죠. 네.
혹시 그러면 좋아하는 유튜버는 혹시?
곽튜브스. 저릿해, 벌써. 와! 와! 뭘 거짓말이에요!
왜 거짓말이에요?
저는 지켜츄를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 한번 장난쳐봤는데 말 안 듣네요.
아, 너무 잔인하시다 생각보다.
아니, 진짜 아니에요. 장난한 거 아시죠?
장난 몰라요, 저.
왜요? 저 여러 개 유튜브 보고 장난쳐도 되나 하고 왔단 말이에요, 여기.
예. 좋아하는 유튜버는 곽튜브라는 거네요?
네, 진짜, 진짜, 근데 진짜긴 해요.
아, 진짜네요. 야시장 길거리 음식은 혹시 좋아하세요?
너무 좋죠.
사실 태국이 야시장으로 진짜 유명해요.
아, 원숭이 있던데? 야시장에?
그래요?
네. 도마뱀 엄청 많고 원숭이 한 마리 있었어요. 도마뱀 그림인 줄 알았는데 문양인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도마뱀인 거예요.
네.
그래서 저걸 잡을까 말까 아빠가 계속 이렇게 잡을까 말까 잡을까 말까 장난치면 제가 이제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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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그랬죠. <laughs> 너무 싫어요.
파충류 좋아하세요? 아, 싫어요?
네.
<laughs> 아니, 누구 봐도 좋아하는 사람처럼 말했는데? 그래서 지금 제가 조사를 다 했어요.
네.
니즈 했지, 신상파악 질문했지. 그래서 이런 것만 들어도 딱딱딱 각이 나와요. 휴양을 하시려고 하니까 좀 편하게 짜드리고 싶어가지고 뭘 넣고 싶냐면 아시아티크라고.
네. 네. 우와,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야시장도 좋아한다 그랬고 좀 편하게 여행하고 싶다고 하셔서 여기 다 모아놨어요.
네네네. 네.
여기서 이렇게 시간 보내면 좋을 것 같아서.
좋아요.
어때요? 괜찮죠? 이거를 일정을 제가 추가해드릴게요.
네. 첫날.
Day one.
첫날에.
짠. 네.
간단하네요.
소름 끼치는 거 먼저 하세요?
뭐죠?
걷는 거 싫어한다고 했잖아요.
너무 싫죠?
숙소 바로 앞에 아시아티켓.
너무 좋다.
끝났다. 그죠? 그 다음 코너가 있거든요, 제가.
오.
네, 밸런스 토크 해가지고 그 다음 스팟도 이제 밸런스 토크로 정하는 거예요.
네. 오.
여행 코스 하나도 안 짜오고 게으른 송강시대. 여행 코스 완벽하게 짜와서 리드하는 곽튜브.
아, 솔직히 저는 힐링 여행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아, 안 짜오고 게으른 사람이 낫다?
<laughs> 그냥 너 알아서 살고 나도 알아서.
그래도 막 되게 다 짜왔는데 편하게까지 해준 거예요, 제가. 계획을 다 짜놨어요.
아,
짜놨는데 리드까지 하는데 이제 막 그거를 막 야 이거 가자 억지로 가자가 아니라 맞춰주면서 리드하는 사람인 거예요.
저는 그러면 오, 이거다.
그러면 곽준빈이죠. 네.
요. 성의잖아요, 성의.
네.
이렇게 해주시는 게 성의고, 그런데 너무 이렇게 감사.
아, 성의 있는 곽튜브가 낫다. 게으르신 분보단. 네. 네. 이분은 또 무슨 죄겠어요, 그죠? 저한테 졌으니까.
예,
네. 힐링만 있는 여행 대 쇼핑만 있는 여행.
와, 이거 좀 어렵다. 이게 뭐 2박 3일 내내 얘기하는 거예요?
그쵸?
그럼 저는 힐링.
힐링.
네, 그 중에 쇼핑 조금 넣어서 2% 조금 넣어주시면 안 돼요?
아니요, 쇼핑 못 넣어요. 그럴 거면 다 하지. 네? 아, 못 넣어요.
그럼 힐링, 오, 쇼핑.
아, 힐링. 에?
아, 힐링?
네, 힐링. 네. 좀 우유부단한 성격인가요?
줄 데가 없어요.
아, 줏대가 없어요? 제가 줏대가 있어요, 근데 또.
네, 지금 진짜요?
좀 리드하는 스타일.
화이팅!
아, 네. <laughs> 나한테 꽉 끼는 튜브 대 나한테 끼부리는 곽튜브.
아, 저는 완전 튜브 좋아해요.
뭐, 어떤 튜브요? 곽튜브요? 아니면 꽉 끼는 튜브요? 아, 꽉 끼는.
저는 완전 저한테 꽉 끼는 그런 튜브가 좋은 것 같아요.
원래 안 좋아하는데 좋아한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요, 아니요. 전 집에 튜브가 실제로 있어요.
없는 건데 만들어낸 거 아니에요?
언제, 아니요, 아니요. 그 큰 꿈이죠. 그냥 사놨는데 한 번도 열어보지 못했어요. 진짜 한 번도 못 써봤기 때문에 한 번 갖고 싶다.
꽉 끼는 튜브가.
네.
물 위에서 밥 먹기 대 하늘 위에서 밥 먹기. 이거는 이제 배 타면서 크루즈에서 밥 먹는 거랑 이거는 고층 루프탑에서 경치 보면서 밥 먹는 거.
와우. 그냥 밥이 뭐예요, 여기는?
둘 다 똑같아요. 둘 다 스테이크 써는 거예요.
떡볶이는 없어요?
둘 다 신전 떡볶이에요.
그래요? 그럼 물 위.
물 위에서 신전 떡볶이 먹는 거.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 했으니까 제가 지금 밸런스 토크로 지금 머릿속에서 이거 빅데이터로 다 조사하고 있거든요.
네.
제가 두 가지 추천드릴게요. 또 태국의 꽃은 마사지거든요.
네.
여긴 들어보신 적도 있을걸요?
어디지?
세계적으로 유명한 프랜차이즈 스파숍이에요. 내용도 다 별 5개예요. 이거 한번
그러네. 인생의 마사지 중에 최고래요.
데이 2에 물 위에서 밥 먹기 좋아하신다고 방콕에 또 유명한 크루즈가 있어요.
네, 좋아요. 네. 저.
추천을 해줘요.
네.
방콕 화이트 오키드 리버 크루즈.
크루즈. 오.
이름도 화려하죠? 여기서
<gasps> 성에서 밥 먹는 느낌인데? 별 5개 주고 히히.
너무 좋았다는 거예요.
<laughs>
달고는 싶은데 말주변은 없지만 여기가 너무 좋아서 <laughs> 히읗 히읗에 많은 걸 함축적으로 이렇게 나타낸 거죠.
아, 조용하겠다.
갔다 오셔서 여기다가 한번 김지우를 한번 쓰시면, 네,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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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laughs> 근데 아까 아예 오직 힐링만 했지만 저 쇼핑을 하고 싶어요, 솔직히.
네. 네. 너무 힐링 위주긴 하네요.
네, 너무 극단적이시네요.
아, 예, 제가 좀 츄님한테 취해가지고.
허리 바짝 섰어요.
아, 예, 좀 부담스러우시죠?
아, 웃겨.
제가 뭐 벗어드릴까요?
자, 갑시다. <laughs> 쇼핑.
자, 여기가 쇼핑으로 제일 유명한 곳이에요.
오, 완전 크다.
무려 540억을 투자해가지고 명품 이런 것도 있고 하니까 어머니 사드리면 좋아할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데이 3에 마지막 날 쇼핑 싹 해가지고 짐 챙길 때 같이 넣어야 또 괜찮아요.
3예요?
이번에도 우즈베키스탄 갔다 오면서 마지막 날에 이렇게 막 선물 사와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안 가져왔네.
네.
츄님이 오신 줄 알았으면은 예, 드렸을 텐데 다음에 또 혹시 아니요, 아니요.
진짜요? 마음만 받을게요.
제가 다음에 꼭 드릴게요.
마음만 받을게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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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요.
아, 저 진짜 기가 막힌 거 준비했거든요.
바쁘신데. 진짜요?
네네.
마음만 받을게요.
아니, 아니, 저 마음이 그렇다니까요.
<laughs>
예, 여기 추가로 몇 개만 제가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 특히 마지막 날 쇼핑 하나밖에 안 넣어가지고 식당 정도만 제가 더 넣어가지고 정리해서 딱 이제 보여드릴게요.
왜요? 네. 진짜 좋.
네네. 자, 이제 일정 완성했어요. 완벽하게 완성했어요. 이제 노터치 첫날부터 설명드릴게요.
네. 짜는 게 쉽네요. 저 괜찮겠는데요? 혼자 해도?
제가 잘 짜는 것도 있고 어플이 편하기도 하고 트리플이 미쳤어요.
네. 어플이 기가 막히네. 얘 미쳤다.
예, 이름이 그러니까 저도 잘 짜고 본인도 만족하고 어플도 편하고 그래서 트리플이에요.
미쳐. 이야.
이 일정을 그대로 이제 동행과 공유하면은 그 동행자도 똑같이 공유받을 수 있거든요. 같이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그 동행하는 친구도.
네.
그래서 그 동행하는 친구로 제가 어떠신지.
그냥 한번 생각해보고.
아니요, 생각이 아니고 여기는 뭐냐면은 마지막 질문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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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질문.
동행을 할지 말지 거절할지 승낙할지 얘기하고 가셔야 돼요. 안 보내줘요, 그러면.
저는 거절하겠습니다. 죄송해요.
거절도 할 줄 아세요?
네.
<laughs>
저도 나름 칼 같은 여자랍니다.
그러면 퇴근하실까요?
<laughs>
고정하시니까.
네, 그럴까요?
이렇게 끝나요?
<laughs> 저 퇴근하실게요.
아, 예, 예.
<laughs> 아니, 저, 네, 진짜 감사해요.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아주 이렇게 뵙게 되어서 진짜 너무너무, 진짜 너무, 진짜 영광이었어요.
네. 때리고 싶은 거 아니죠? 예, 예.
아, 진짜 이렇게 요즘 화제인물 너무 뵙게 돼서 저 진짜 영광이었고, 다음에 또 봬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정말.
지구 지키는데 초대할게요, 제가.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저도 같이 지키러 갈게요.
아, 진짜.
네, 네.
화이팅!
파이팅.
안녕히 계세요.
예, 아, 들어가세요. 네. 예, 그래서, 네.
교수님 마지막 숙제 하셔야죠.
지금까지 짠 여행은 트리플 라운지 탭에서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 지금 같이 즐겨보실까요?
뾰로롱.
짠!
내가 여행 계획 짜준다고 여기 나올 때 어땠어?
응. 응. 어땠냐고? 오랜만에 보는 것도 좋고 그래서 좋았어.
아, 이거 의미가 너무 큰데요, 이 정도면은 청혼 아닌가요?
<laughs>